분명한 것은 바로 성령으로 통하지 않고서는, 또 성령을 받지 않으면, 성령이 이 땅 가운데 오시지 않았으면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없고 또 구원받은 성도로서 이 믿음의 길, 구원의 길을 갈 수 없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이 성령, 도대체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믿음의 길을 가고 또 왜 우리에게 이 성령이 필요한가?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, 아니 성령은 이 땅의 모든 인간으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고백하게 하십니다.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고백하는 것은 신앙생활의 가장 기초요 또 신앙의 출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구원은 우리 스스로 얻을 수가 없습니다. 내 구원의 문제, 다시 말하면 내 죄의 문제를 내 스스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. 반드시 내 죄를 해결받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고 고백하고 나아갈 때 우리가 죄의 문제가 해결됨을 알고 우리는 이제 구원받은 의인으로서의 삶을 살게 됩니다. 어떤 사람은 이 모든 성경의 말씀을 알고 배우고 또 지식으로 알고 머리로 알아요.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 줄 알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줄 잘 압니다. 그런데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. 여러분, 이것은 누가 해결해 줄 수가 없어요. 몰라서가 아니라 아는데도 또 배웠는데도 불구하고 믿어지지 않는 것은 성령께서 역사하지 않아서 그래요. 어떤 사람은 관심도 없어요. 예수님 알고 싶지도 않고 배운 적도 없고 심지어 들어본 적도 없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부정하고 오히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박해하는 이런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어느 순간 성령이 임하면 그 사람이 갑자기 하루아침에 한순간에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믿어지게 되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게 믿어지게 되고 바로 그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지셨다는 것이 믿어지면서 그냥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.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. 결국 구원의 문제는 사람의 노력, 사람의 수고 그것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성령의 역사와 성령님의 임재하심과 성령님의 만져주심이 있을 때에 구원의 은혜가 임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고 오늘 이미 구원받은 성도로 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감에 있어서도 이 구원의 은혜가 또한 구원의 믿음의 확신이 흔들리지 않도록 여러분 가운데 성령의 역사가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